제가 아기 낳고 저도 모르게 항상 손을 여기에 두고 있더라고요. 그냥 여기를 이렇게 항상 누르고 있었던 제 자신을 어느샌가 발견하면서 누가 한번 여기 좀 발로 밟아줬으면 좋겠다 <laughs> 싶을 정도로 너무 굳어있고 결리고 아프고. 안녕하세요. 요가맘 손사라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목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도록 하실 텐데요. 애기도 안고 컴퓨터도 자주 하시고 스마트폰도 자주 보고 하시면은 이 목에 들어가는 텐션이 정말 상당합니다. 하루 종일. 처음에는 그냥 결리는 정도겠지만 사실 그것을 굉장히 오래 방치를 하게 되면은 그게 바로 목 디스크가 되고 척추 디스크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. 목 결림을 해결하러 바로 시작해봅시다. 자, 처음으로 저랑 함께 하실 동작은요. 일단 뒤로 손을 가져가서 깍지를 낍니다. 자, 쭉 뻗어주면서 가슴 어깨 활짝 열리고, 자, 바로 이 깍지를 옆으로 가져올 거예요. 자, 옆으로 갖다 놓으면서 내 허리춤 옆에다가 놓아두고요. 자, 깍지 못 도망가게 가만히 가지고 있으신 다음에 고개를 옆으로, 내 깍지 있는 쪽으로 고개를 가지고 가시는 거죠. 후. 그냥 목만 이렇게 까딱 가는 것보다도 이렇게 좀 더 어깨를 지그시 눌러 내려주는 이런 동작을 함께 가져가시면은 스트레칭이 더 효율적으로 되겠죠. 스트레칭 하실 때는 호흡이 진짜 중요한 아주 관건입니다. 네, 호흡을 코로 마시고 평소보다 3배 긴 호흡으로 가져가신다 생각하시면서 and 후 내뱉고 한 번 더. 배 나왔다가 숨 꺼졌다가, 자, 가운데 올라오고요. 다시 뒤로 깍지 가져가면서 아이고 쭉쭉쭉쭉 뻗어줬다가 다시 이제 반대쪽 옆에 허리춤 옆에다가 깍지를 놔두고 뿅 깍지 있는 데 쪽으로 내 머리 가져가기. 호흡을 입으로 내뱉으실 때 약간 입김 막 뿜듯이 <laughs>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스트레스까지 정말 확 풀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실제로 뇌로도 그 신호가 간대요.
자, 서서히 가운데 돌아옵니다. 뿅. 자, 깍지 풀어서 쇄골뼈 있는 데를 자, 한 손 아니면 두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. 눌러준 다음에 살짝 45도 뒤로 넘어가는 느낌. 자, 여기 옆쪽 사이드 있는 목이 시원하게 늘어납니다. 자, 어금니를 앙 다물고 계시면은 더 팽팽하게 늘어나는 목이 느껴지죠. 자, 쇄골 있는 이 살을 계속해서 당겨 내려주면서 숨 쉬고. 자, 서서히 가운데 돌아오면서 이번에는 두 손으로 목 주름을 쫙 당겨 내려주면서 여기서 스탑! 쫙 눌러주면서 뒤로 넘어갑니다. 역시 어금니를 앙 다물고 계시면 더 쫙쫙 늘어나죠. 고개를 그냥 편안하게 아예 넘겨주시고 서서히 가운데 돌아오고. 자, 반대 목 가볼게요. 쇄골 쪽 눌러주면서 살짝 45도 뒤로 넘어가기. 스트레스 받으시면은 자기도 모르게 굉장히 이렇게 막 목이랑 어깨 쪽이 움츠러들고, 뭐 추운 날씨에도 그렇고 굉장히 이렇게 오그라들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일하면서도 그렇고 이렇게 항상 당당하게 펴져 있을 때보다 오그라들어 있는 <laughs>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그 텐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쪽이 정말 유난히도 목이잖아요. 그래서 목을 정말 매일매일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은 정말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을 턱에 살짝 대줄 거예요. 대주면서 턱을 꾹 눌러주세요. 눌러서 이중턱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. 자, 한 손가락으로 누르는 거지만 힘이 상당히 들어가거든요. 자, 이 상태로 옆으로 까딱 계속 턱을 눌러준 상태로 다시 반대 옆으로 까딱 다시 가져오고. 자, 손 내려놓고 거북목 일자목 고치기 아주 최고인 동작이죠. 거북이처럼 자라처럼 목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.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딱. 앞으로 쭉 나갔다가 턱이 그대로 돌아오고 쭉 나갔다가 돌아오고를 해봅니다.
굉장히 밑을 많이 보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또 오그라져 있고 <laughs> 자연스러운 경추의 C컬을 다시 살려주는 그런 동작입니다. 자, 각도가 가능하시면은 <laughs> 옆으로 가셔도 되게 시원해요. 자, 옆으로 쭉 정말 자라목을 여러 각도로 뽑듯이. 오케이. 나중에 약간 고수가 되시면은 이렇게 <laughs> 옆으로. 자, 저희가 앞이랑 옆을 늘려봤는데요. 이제 뒷목을 마지막으로 늘려볼게요. 자, 손깍지 껴서 머리 뒤에 두시고 활짝 열었다가 후 내쉬면서 뒷목 말아줍니다. 배꼽을 바라보는 거죠, 시선. 자, 이 상태만으로도 아우, 뒷목이 너무 시원하게 풀리고 있어요. 자, 다시 활짝 열어줄게요. 팔꿈치 활짝 열어줬다가 다시 후 내쉬면서 한 번 더 배꼽 바라보고. 자, 이 상태에서요, 우리 무한대 <laughs> 사인을 그려줄 거예요. 무한대 사인을 너무 크게 그리지 않고요. 그냥 굉장히 자연스럽게 무한대 사인을 넣어줍니다. 셋, 둘, 하나. 이제 앞을 보시고 활짝 열어줬다가 손 쭉쭉 내려줄게요. 저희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셀프 마사지를 한번 해볼 텐데요. 자, 엄지손가락을 여기 뒷목 뒤에 움푹 패어 들어간 곳 있죠. 거기를 꾹 눌러줄게요. 아, 진짜 손가락이 살짝 닿기만 해도 막 으악! <laughs> 악소리 나게 여기 굉장히 아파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정말 너무 그 경직된 거를 오래 놔두신 거죠. 좀 틈틈이 그래도 스트레칭 하시고 이렇게 좀 풀어주셨다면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실 텐데, 네, 그런 분들 많이 없으시길 바라면서 뭐 있으시다 한들 뭐 이제부터 풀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압을 한번 꾹 넣어주고 뺍니다. 손에 들어갔던 힘 빼고 우리의 머리를 언제나 떠받치고 있는 이 연약한 나의 목을 <laughs> 이 자꾸 결리게 놔두시지 마시고요. 매일매일 이렇게 잠깐 짬을 내셔서 풀어주세요. 다 아시면서 안 하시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쵸? 저 요가맘과 자주 만나시면서 스트레칭 시리즈 계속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금방 또 봬요.
육아? 요가맘.
요가맘 구독 신청해주세요.